칠백조 원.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을 넘나드는 이 천문학적 금액을 두고 전 세계 최강국들이 치열한 경쟁을 벌였습니다. 중동의 한 왕국에서 발주한 초대형 공항 건설 프로젝트. 중국은 최첨단 인공지능을, 미국은 막강한 군사력을, 독일은 세계 최고의 정밀 기술을 무기로 내세웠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모든 예상을 뒤엎었습니다. 칠백조 원의 주인공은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진 걸까요? 최첨단 기술도 막강한 자본도 군사력도 아닌 과연 무엇이 이 불가능해 보이는 역전을 만들어낸 걸까요? 그 해답은 오십 년 전 한 통의 편지와 우리나라만이 가진 특별한 철학에 있었습니다. 사막 한복판에서 증명된 대한민국의 진짜 실력, 그 놀라운 이야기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이드 빈 아르파입니다. 저는 사우디아라비아 왕실의 한 사람으로 오늘 여러분께 제가 겪은 놀라운 변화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리야드 궁전의 황금빛 복도를 걸으며 저는 다시 한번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여기 있을 이유가 정말 있을까요? 엠아이티 졸업장이 벽에 걸려 있어도 왕실 회의에서 제 목소리는 항상 마지막에 들리더군요. 형들의 웃음소리가 멀리서 들려올 때마다 가슴 한편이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어머니께서는 늘 말씀하셨죠. 자이드야, 현실이 전부란다. 그 말이 제게는 족쇄처럼 느껴졌습니다. 궁전 안에서도 저는 그림자 같은 존재였고 아무도 제 의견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책상 위에 놓인 경제학 논문들을 바라보며 이것만이 제가 증명할 수 있는 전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식이 저를 구원해 줄 거라 믿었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더군요. 오늘도 회의실 끝자리에 앉아있을 제 모습이 눈에 선했습니다. 거울 앞에 서서 넥타이를 매며 저는 또 다른 질문을 던졌습니다. 내가 왕자로서 존재해야 할 이유가 무엇일까요? 서열상 아래쪽에 위치한 저에게는 권력도 영향력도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형들은 석유 사업과 국방 정책을 논의하고 저는 늘 구경꾼이었죠. 가슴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공허함을 애써 무시하려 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나는 누구지? 진짜 가치를 보여줄 방법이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아버지 국왕께서는 가끔 제게 미소를 지어주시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제 안에는 무언가를 증명하고 싶은 간절함이 타오르고 있었고 그 불꽃이 점점 커져가고 있었습니다. 오늘 있을 회의가 제게 기회가 될 수 있을까 하는 희망을 품어봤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항상 냉정했죠. 회의실 문이 열리면서 아버지께서 들어오셨고 모든 왕족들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발표가 있다는 말씀과 함께 거대한 스크린에 네옴 공항 계획이 펼쳐졌습니다. 칠백조 원이라는 숫자가 화면에 떠오르자 회의실 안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다섯 개의 활주로 연간 일억 명의 승객 수용이라는 설명을 들으며 저는 숨이 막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건설 프로젝트가 아니라 우리나라의 운명을 좌우할 결정이었습니다. 형들의 표정에서 진지함과 흥분이 교차하는 것을 볼 수 있었죠. 중국, 미국, 독일, 그리고 한국까지 네 개국이 경쟁한다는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저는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고 이번에야말로 제가 목소리를 낼 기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느꼈습니다. 각국 대표단의 프레젠테이션 일정을 듣자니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중국은 첨단 에이아이 기술을, 미국은 군사적 협력을, 독일은 정밀 엔지니어링을 내세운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무엇을 가져올까요? 현실이라면 받아들여야 한다고 스스로에게 다짐했지만 마음 한구석이 불안했습니다. 왕족들 사이에서 오가는 대화를 들으니 이미 중국 쪽으로 기울어진 분위기였습니다. 박수 소리가 회의실을 가득 채웠지만 제 마음은 오히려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이 거대한 프로젝트 앞에서 저는 과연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판돈이 너무 크다는 생각이 들었고 동시에 이것이 단순한 건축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 손바닥에는 어느새 땀이 맺혀 있었습니다. 내일부터 시작될 프레젠테이션들이 기다려지면서도 두려웠습니다. 한국 대표단의 발표가 시작되자 저는 예상과 다른 분위기를 느꼈습니다. 최현지 사장이라는 분이 무대에 올라서더니 에이아이나 군사 기술 대신 사람 중심 공간이라는 말을 꺼냈습니다. 왕족들은 기계와 숫자에 익숙했는데 이런 접근은 생소했죠. 그런데 갑자기 화면에 나타난 사진 한 장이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땀을 흘리는 근로자들의 모습이었는데 그들의 눈빛에서 뭔가 특별한 것을 느꼈습니다. 가슴 어딘가가 요동치기 시작했지만 이건 감정의 오류야 라며 스스로를 타일렀습니다. 그러나 그 사진은 계속 제 마음 한구석에 남아 있었고 지우려 해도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회의실 안에 다른 왕족들은 여전히 회의적인 표정이었지만 저만은 달랐습니다. 무언가 변화의 조짐이 제 안에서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발표가 끝난 후에도 그 사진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본 프레젠테이션들과는 확실히 다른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긴장 속에서도 무시의 장면이 이어졌는데 형들은 여전히 기술적 스펙에만 관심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달랐습니다. 그 근로자들의 땀방울이 왜 제게 이런 감정을 불러일으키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내가 흔들리면 안 되라고 반복해서 생각했지만 마음은 이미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반전의 심리적 흔적이 제 기억에 깊이 각인되고 있었습니다. 변화의 가능성이라는 것이 처음으로 제 마음에 스며들었습니다. 이전까지는 모든 것을 논리와 실리로 판단했는데 지금은 뭔가 다른 기준이 필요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회의실을 나서면서도 그 감정을 떨쳐낼 수 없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복도에서 최현지 사장을 우연히 마주쳤습니다. 그분은 제게 조용히 다가와서 말을 걸어왔습니다. 왕자님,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평범한 인사말 같았지만 그 뒤에 이어진 말이 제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저희는 기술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존중을 드리는 겁니다. 이 한마디가 제 가슴에 날아와 박히는 듯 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본 그 어떤 말보다 강렬했죠. 자아 방어 심리가 급격히 흔들리기 시작했고 제가 믿어온 가치관에 균열이 생기는 것 같았습니다. 어린 시절 정동민이라는 분의 사진을 본 적이 있다는 기억이 갑자기 떠올랐습니다. 오십 년 전 우리나라에서 일했던 한국인의 모습이었죠. 그때는 별 의미를 두지 않았는데 지금은 왜 그 기억이 선명하게 살아나는 걸까요? 그 사진 앞에서 아버지와 함께 서 있던 어린 시절의 기억이 더욱 선명해졌습니다. 손이 떨리기 시작했고 왜 이런 감정이 올라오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조력의 역할이 이렇게 감정적으로 다가올 줄은 몰랐습니다. 최현지 사장의 말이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았고 그 의미를 곱씹어봤습니다. 존중을 드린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지금까지 저는 거래와 계약, 이익과 손실만 생각해왔는데 말입니다. 내면의 균열이 점점 더 깊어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현실이 맞기는 했지만 이 한마디가 더 깊은 진실이 있을 수 있음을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복도를 걸으며 저는 처음으로 제 신념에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변화의 시작이라는 것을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한국 인천공항에 대한 모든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오십 년 전 정동민이라는 한국인이 우리나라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 왜 아버지께서 그분을 기억하고 계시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인터넷을 뒤져가며 인천공항의 건설 과정과 운영 시스템에 대해 밤새도록 조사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들의 접근 방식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기술적 우월성보다는 사람들의 편의와 감정을 우선시하는 철학이 담겨 있었죠. 왕실 투표장에 모인 왕족들의 표정은 이미 결정된 것 같았지만 저는 더 이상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중국의 압도적인 기술력과 자본력에 모두가 매료되어 있었지만 제 마음속에는 다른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분노와 동시에 깊은 혼란감을 느꼈습니다. 내가 틀렸나? 아니면 모두가 놓치고 있는 것이 있는 건가? 이런 내면의 대립이 격렬해지고 있었습니다. 형들은 중국의 에이아이 감시 시스템과 경제적 파트너십에 대해 열띤 토론을 벌였습니다. 미국의 군사적 협력안과 독일의 정밀 기술도 논의되었지만 한국은 거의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제 마음속에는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직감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하지만 왕족으로서 감정에 휘둘려서는 안 된다는 교육을 받아온 저로서는 쉽게 입을 열 수 없었습니다. 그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정동민 부회장의 편지가 아버지께 전달된 것입니다. 오십 년 전의 기억을 담은 그 편지를 아버지께서 조용히 읽으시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기억을 바탕으로 올바른 선택을 해주세요 라는 내용이 낭독되자 회의실 분위기가 급변했습니다. 국왕의 최종 선택으로 한국이 단독 선정되었다는 발표가 있었을 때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기쁨과 안도감이 동시에 밀려왔지만 동시에 혼란스러웠습니다. 중국 대표단이 마지막으로 공개한 감시 시연 영상을 보고 있자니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얼굴 인식과 행동 추적 기술의 정밀함에 왕족들은 경악했습니다. 미국은 여전히 주둔군 배치를 요구했고 독일은 기술 종속 관계를 전제로 한 협력안을 제시했습니다. 저는 심리적 저항이 극한에 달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게 전부 기술이라면 나는 대체 누구인가? 이런 생각이 머릿속을 지배했습니다. 기술만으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다는 믿음이 과연 옳은 것일까요? 그날 밤 정동민 부회장과의 만남에서 저는 처음으로 한국식 협력을 체험했습니다. 그분은 문제를 해결할 때 명령이 아닌 대화로, 경쟁이 아닌 협력으로 접근하더군요. 작은 회식 자리에서 받은 위로였지만 제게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정동민 부회장과의 대화를 통해 저는 새로운 관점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이 땅에서 서로를 지켰기 때문에 오늘이 있습니다. 라는 그분의 말이 깊이 와닿았습니다. 한국팀이 사우디 근로자들과 함께 일하는 모습을 보며 진정한 협력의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기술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배우고 성장하려 했습니다. 기술이 무기가 되는 왕국보다는 존중이 영토가 되는 나라를 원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절망의 지점에서 만난 작은 위로가 가장 큰 힘이 되었습니다. 감정의 바닥을 경험하고 나니 제 기준 자체가 바뀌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완벽해 보이는 외부 세력들의 위협 앞에서도 진정한 가치는 따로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기술은 세대가 바뀌면 사라지지만 신뢰는 세대를 넘어 전해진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 깨달음이 제 마음속 깊은 곳에 뿌리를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국왕의 최종 발표가 있던 그날, 궁전 전체가 긴장으로 가득했습니다. 한국이 선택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사람들의 반응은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어떤 이들은 놀라워했고 어떤 이들은 의아해했습니다. 정동민 부회장이 가져온 조형물 전시를 보는 순간 저는 고개를 숙이고 눈시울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조형물에는 오십 년간 쌓아온 신뢰의 흔적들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기업과 신뢰가 이겼다는 대중들의 외침 소리가 궁전 밖에서 들려왔습니다. 첫 번째 축하 비행기가 하늘을 가로지르자 왕실 가족들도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 순간 저는 현장의 벽면을 바라보며 조용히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미래를 건 선택을 했다고 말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프로젝트 선정이 아니라 우리의 가치관을 선택하는 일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날의 감정을 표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기술이 아닌 진심이 선택된 순간이었고 제게는 감정적 해방의 시간이었습니다. 눈물이 제 감정을 해방시켜 주었고 모든 관객들이 저와 같은 감정으로 공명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금까지 억눌러왔던 마음 한구석에 진심이 터져나오는 것 같았습니다.
기술이 아닌 사람이 중심이 되는 선택, 이것이 바로 제가 지켜온 왕자로서의 의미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동민 부회장과 눈이 마주쳤을 때 그분의 미소에서 오십 년의 세월이 담긴 깊은 의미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조형물 앞에 서서 저는 결정적인 전환점을 맞았다는 것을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이제부터는 다른 사람이 되어 살아가야겠다는 각오가 들었습니다. 변화의 포물선이 정점에 도달한 순간이었습니다. 조형물 제막 행사장에 서서 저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 인천공항팀과 사우디 근로자들이 함께 악수하는 모습을 보며 진정한 협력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제가 직접 조형물에 손을 대고 만져보는 순간 오십 년간 쌓아온 신뢰의 무게가 전해져 왔습니다. 이게 우리의 역사다라고 감정을 담아 고백했을 때 제 목소리에는 이전과 다른 확신이 실려 있었습니다. 정동민 부회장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미소 지으며 우리가 만든 기적이라고 선언했습니다. 현장에서 찍은 사진들이 우리의 업적을 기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신념이 단순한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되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내면의 변화가 외부로 표출되는 것을 느꼈고 조형물과 기록들이 물리적 상징이 되었습니다. 감정이 정서로 전환되면서 모든 것이 완성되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제 삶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말로만 하던 신념의 시대는 끝났고 이제는 행동으로 보여줘야 할 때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국팀과의 협력을 통해 진정한 파트너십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기술력보다 중요한 것은 서로에 대한 존중과 신뢰라는 것을 온몸으로 체험했습니다. 조형물이 완성되어가는 과정을 지켜보며 저 또한 새로운 모습으로 완성되어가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현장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모습에서 진정한 공동체 정신을 보았습니다. 제가 변한 것이 아니라 제 안에 있던 진짜 모습을 찾아낸 것 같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주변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제 신념에 따라 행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변화된 인간으로서의 첫 실천이 바로 이 순간이었습니다. 첫 터미널 착공식에서 정윤석 이사와 파하드 엔지니어가 협력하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처음에는 문화적 차이로 인한 작은 충돌들이 있었지만 곧 서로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냉방 시스템을 공동으로 개발하는 과정에서 두 나라의 기술자들이 하나가 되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장비 고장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때 저는 해결책을 제안하며 앞장섰고 현장의 분위기가 급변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협력을 통해 시스템이 정상화되었을 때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현장 벽에 악수하는 장면의 사진이 게재되는 것을 보며 진정한 성취감을 맛봤습니다. 신뢰는 함께하는 순간 완성된다고 선언했을 때 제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새로운 가치를 실천하는 주체로서의 제 모습이었습니다. 그 사고를 통해 저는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신뢰는 모든 것이 순조로울 때가 아니라 문제가 생겼을 때 진정으로 빛난다는 것입니다. 한국팀이 책임감 있게 문제를 해결해주는 모습에서 진정한 파트너십을 보았습니다. 기존에는 수동적인 반응자였던 제가 이제는 주도적으로 해결책을 찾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변화된 인간으로서의 첫 실천이 이렇게 성공적으로 이루어진 것에 감격했습니다. 공동체와의 관계가 회복되고 확장되는 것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소외되었던 현장 직원들도 자발적으로 제 편에 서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에 제가 도움을 줬던 사람들이 결정적인 순간에 도움을 주는 것을 보며 선행의 순환을 체험했습니다. 이 순간 저는 진정한 동료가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우디의 인천공항 서비스 아카데미가 개설되는 날, 저는 특별한 감동을 받았습니다. 최현지 사장이 직접 교육을 시작하는 모습을 보며 지식 전수가 단순한 기술 교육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사우디 청년들의 눈빛이 시간이 지날수록 달라지는 것을 지켜보는 것은 경이로운 경험이었습니다. 제가 직접 참석해서 학생들을 격려할 때 그들의 반응에서 희망을 보았습니다. 나는 이 교육을 나의 방식이 되도록 할 것입니다. 라고 선언했을 때 제 마음속에는 확고한 철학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우리 스스로 국제 기준이 되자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개인적인 문제 해결을 넘어선 더 큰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경쟁이 아닌 협력을, 성장이 아닌 공유를 지향하는 새로운 가치관이 확고해졌습니다. 교육받는 청년들의 모습에서 미래의 희망을 보았고 이들이 바로 변화의 주역이 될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나는 이제 나만을 위한 선택은 하지 않겠다는 신념이 마음속 깊이 자리 잡았습니다. 교육 현장에서 저는 진정한 변화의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나를 바꾼 것은 기술이 아니라 철학이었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우리만의 방식으로 국제적 교류를 만들어가겠다는 다짐이 섰습니다. 한국팀이 가르치는 것은 단순한 업무 처리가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마음가짐이었습니다. 감정적 정리와 성숙의 과정을 거치며 제 정체성이 완전히 새롭게 구축되었습니다. 과거의 트라우마와 상처를 정서적으로 마주하고 수용하는 과정을 경험했습니다. 더 이상 갈등하거나 흔들리지 않는 안정된 확신이 생겼습니다. 과거와의 정리가 완료되었고 정동민 부회장과의 의미 있는 대화를 통해 주제 메시지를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순간이야말로 진정한 리더로 거듭나는 시점이었습니다. 사우디 언론에서 한국 서비스를 극찬하는 보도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기사였지만 점차 대대적인 호평으로 확산되어 갔습니다. 왕실 공식 출입 매체에서도 이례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그러나 일부 보수적인 왕족들로부터는 전통적 가치관을 버렸다는 비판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이런 마지막 저항에 맞서면서 저는 모든 책임을 감수하겠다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변화에 따른 모든 결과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라고 공개적으로 선언했습니다. 왕족들이 하나둘씩 한국 철학에 동참을 선언하기 시작했고 실무자들까지 한국식 교육에 참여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개인의 변화가 사회적 승인으로 확산되는 과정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변화에 대한 완전한 승리를 위한 마지막 시험을 통과하고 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감사 연설을 준비하면서 저는 깊은 감동에 빠졌습니다. 변화는 우리가 함께한 결과입니다. 라고 언론사 인터뷰에서 말했을 때 그 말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공동체의 자발적 지지와 연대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며 진정한 변화는 혼자 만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과거에 비판적이었던 인물들조차 태도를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당신 혼자만의 일이 아닙니다. 라는 말을 들었을 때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감동이 퍼져나갈 때 그것이 진정한 변화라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저는 이제 이 신뢰의 상징이 되었고 그 무게감을 기꺼이 받아들였습니다. 공신력 있는 기관들의 인정을 받으면서 제 변화가 사회 전반에 미치는 영향력을 실감했습니다. 언론과 여론의 긍정적 평가가 쏟아지면서 시청자들에게도 여운과 보상을 전달할 수 있다는 자부심이 생겼습니다. 활주로 개항일 첫 항공편인 코리아 우정 비행이 출발하는 순간을 지켜봤습니다. 거대한 비행기가 하늘로 솟아오르는 모습에서 우리가 이룬 성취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활주로 옆에 서서 미소를 지으며 이 길은 우리가 땀 흘린 길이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오십 년간 쌓아온 신뢰가 마침내 결실을 맺는 순간이었습니다. 조형물의 의미를 마지막으로 설명하면서 저는 깊은 감회에 젖었습니다. 이 조형물이 바로 나다라고 선언할 때 그 안에는 제 모든 변화의 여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외부 세계가 우리의 가치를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것을 보며 드디어 해냈다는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새로운 시스템이 실제로 작동되는 것을 확인하면서 제 변화가 타인에게 긍정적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야기의 마무리 지점에 도달했다는 안도감과 함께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감도 들었습니다. 퇴장하면서 전통 문양을 손으로 쓰다듬는 순간 과거와 현재가 하나로 연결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여러분도 이 가치를 이어주세요 라고 말하며 다음 세대에게 바통을 넘기는 마음이었습니다. 이제는 제가 중심이 아닌 세상에 안도하며 한 발 물러서는 것이 맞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때 단절되었던 사람들과의 재회와 화해를 통해 감정적 보상을 충분히 받았습니다. 조형물과 편지, 사진들이 의미 있는 상징물이 되어 후세에 전해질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끝났지만 그 메시지는 계속될 것이라는 인상을 남기고 싶었습니다. 이 조형물은 나고 너고 우리다, 당신도 이어가 주세요 라는 마지막 말에 제 모든 진심을 담았습니다. 감동의 피날레를 완성하면서 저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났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변화된 세상이 지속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